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9단원 1차 함수와 그래프 1 유형 13, 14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유형 13번은 두 점을 지나는 1차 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에 관한 건데, 자, 점 두 개가 나와 있어. 그때 기울기를 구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라? 빼주면 된다. 자, 근데 순서를 잘 봐줘야 돼. 만약에 여기서 이쪽으로 빼줬잖아요. 그지? C에서 A를 빼주면 Y 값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 방향으로 빼줘야 돼. 그래서 C 빼기 A분의 D 빼기 B. 자, 만약에 이쪽 방향으로 빼주면, 자, A에서 C를 빼주면 뭐가 된다? B 빼기 D. 자, 이렇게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풀어볼게요. 자, 994번입니다. 자, 마이너스 4,k가 있고 3,6이 있는데 기울기가 2래. 자, 그럼 어떻게 하자? 여기서 이쪽으로 빼줘서 기울기는, 자, 기울기는 3에서 마이너스 4를 빼주고 6에서 k를 빼주면 되겠다. 그지? 그래서 7분의 6 빼기 k인데 얘가 2가 된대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6 빼기 k는 14. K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8이 된다. 그지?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995번입니다. 자, 두 점을 지나는 1차 함수가 있대. 점이 두 개가 있으면 뭘 구할 수 있다? 기울기를 구할 수 있다. 그지? 자, 기울기는, 자, 이제 요쪽에서 요쪽으로 빼볼게. 2에서 마이너스 2를 빼주면 5에서 0을 빼주면 되잖아. 그래서 4분의 5가 되겠네. 자, 이게 기울기야. 자, 근데 여기서 보니까 또 x의 값이, 자, x의 값이 마이너스 1에서, 자, x의 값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1까지 증가한다 그랬잖아. 그지? 자, 몇 증가한 거야? 2 증가한 거야. 자, 그래서 얘는 x 값이 2 증가했을 때 그때 y의 값의 증가량을 구하라는 거다. 그지? 자, 양변에 2를 곱해버리면 되겠네. 그래서 y의 증가량은 2분의 5가 되겠네요. 정답은 5. 자, 996번 봅시다. 자, 1차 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 같이 있는데, 자, x의 값이 4만큼 감소할 때 y 값의 증가량을 구하라 그랬다. 그지? 자, 여기 우리 y절편과 x절편이 나와 있으니까 뭘 구할 수 있다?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다고. 여기서 직각삼각형을 한번 딱 그려볼게요. 이렇게. 자, x의 값이 오른쪽으로 몇만큼 간 거야? 5만큼 갔고 y 값은 밑으로 2만큼 갔잖아. 그지? 자, 그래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5분의 2가 되는 거야.
자, 됐습니까? 자, 그때 우리 기울기 x값의 증가량이 4만큼 감소했다 그랬지, 그지? 마이너스 4분의 y의 값의 증가량. 자, 그래서 여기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4를 곱해주면 되겠다, 그지? 자, 그래서 y값의 증가량은 뭐가 된다? 5분의 8 되겠다, 그지? 됐습니까? 자, 997번 봅시다. 자, x절편이 마이너스 3이고 y절편이 a인 1차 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5라 그랬어. 자, 이제 요거 하나 알고 넘어갑시다. 자, 기울기는 x절편이 나오고 y절편이 나왔잖아, 그지? 자, 기울기는 마이너스 x절편분의 y절편 해주면 쉽게 구할 수 있어. 되겠어? 자, 그래서 마이너스에 x절편 마이너스 3분의 y절편 a잖아, 그지? 얘가 마이너스 5래. 자, 이거 풀풀로 바뀌어버리면 되니까 a는 마이너스 15가 되겠지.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x절편과 y절편이 주어졌을 때 기울기는 이렇게 구해주면 훨씬 빠릅니다. 자, 998번 되겠습니다. 자, fx가 있고 gx가 있는데 기울기를 각각 pq라고 해서 두 개 곱해보자라고 했어. 되겠지? 자, 우리 fx부터 보면 점이 두 개잖아. 0, 마이너스 2라는 점과 요 점, 교점 3,1이라는 점이 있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 기울기 p는 어떻게 구할 수 있다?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빼주자. 3 빼기 0분의 1 빼기 마이너스 2. 3분의 3이라서 1 되겠네요. 그지? 자, 그 다음에 gx 볼게요. gx는 5,0과 3,1이 나왔다. 그지? 자, 얘는 이쪽에서 이렇게 빼볼게요. 자, 그걸 기울기를 q라고 하면 5 빼기 3분의 0 빼기 1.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다. 그지? 자, 이때 P와 Q를 곱하라 그랬으니까 자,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999번요. 자, 두 점을 해서 기울기를 잘못 짝지은 것을 구하라고 했네. 자, 우리 A점의 좌표가 3,2이고, 자, C점의 좌표는 1,4, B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D점의 좌표는 2, 마이너스 4다. 그지? 자, 제대로 된 거 하나 하고 틀린 거 하나 하고 해볼게요. 자, 1번. 직선 AB의 기울기.
자, AB니까 A가 3,2고 B는 요거다, 그지? 자, 요쪽에서 요쪽 방향으로 한번 빼볼게요. 3에서 마이너스 2 빼주고 2에서 마이너스 1 빼주니까 뭐가 된다? 5분의 3이 된다. 맞는 말이다, 그지? 얘는. 자, 틀린 거 한번 볼게요. 3번 BC. 자, B가 요거, C가 요거다, 그지? 자, 요것도 요쪽 방향으로 한번 빼볼게요. 직선 BC는 1 빼기 마이너스 2분의 4 빼기 마이너스 1. 그래서 3분의 5가 되겠다, 그지? 자, 2라 그랬으니까 틀렸죠. 됐나요? 자, 유형 14번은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이야. 자, 그러면 봐. 여기에 만약에 A가 있고 여기에 B가 있고 여기에 C가 있어. 그러면 A와 B를 가지고 만들어주는 기울기와 B와 C를 가지고 만들어주는 기울기와 A와 C를 가지고 만들어주는 기울기는 항상 똑같아야 돼. 한 직선 위에 있기 위해서는. 되겠죠? 자, 세 개의 점 중에서 두 개씩 두 개씩 가지고 와서 기울기를 만들어주면 서로 같아야 된다라는 거야. 자, 1000번 볼게요. 자, 요렇게 두 개랑 요렇게 두 개랑. 자, 한 직선 위에 있도록 하기로 했으니까 먼저 이거 1번, 요거 2번 기울기 한번 구해볼게요. 5 빼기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3 빼기 4잖아, 그지? 얘는 6분의 마이너스 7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요게 1번이었고 이제 2번을 한번 구해볼게. 2번은 3 빼기 5분의 a 빼기 마이너스 3 되겠다, 그지? 자, 얘는 마이너스 2분의 a 더하기 3이네. 자, 이거 두 개 같아져야 되잖아. 자, 양변에 마이너스 2를 곱해버리니까 a 더하기 3은 3분의 7. 그래서 a는 3분의 7 마이너스 3분의 9다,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네요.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1001번요. 자, 1001번 문제는 각각의 좌표를 다 구해주면 되겠다, 그지? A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5이고 B점의 좌표는 2,a고 C점의 좌표는 5, 마이너스 1이야. 자, 그래서 직선 A, B를 가지고 기울기를 한번 만들어 보면, 자, 빼주면 바로 할게. A 3, A 빼기 5 됐나? 그 다음에 BC라고 한번 해볼까? 아, BC라고 하지 말고 AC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AC라고 하면 뭐가 된다? 6분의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이 되겠다, 그지? 자, 그래서 A 빼기 5는 마이너스 3, A는 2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이다, 그지? 자, 요거는 약간 특별한 케이스라서 우리가 자, 특별한 케이스라서 자, 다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 자, 우리 x 값을 보면 자, 여기서 요렇게까지 얼마만큼 변한 거야? 더하기 6만큼 변했다, 그지? 자, 근데 여기 가운데 보니까 몇 변했어? 더하기 3만큼. 여기도 똑같이 더하기 3만큼 변했지, 그지? 자, 간격이 똑같잖아. 그러면 y 값의 간격도 똑같이 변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만큼 변했어? 마이너스 6만큼 변했잖아, 그지? 됐습니까? 자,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마이너스 3 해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3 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a는 여기 5에서 마이너스 3 해주니까 2다, 그지? 또 2에서 마이너스 3 해주니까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a 값은 2다. 자, 이렇게 약간 자, 1002번 문제 봅시다. 자, 1002번 문제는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위의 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했을 때 k 값을 구하라 그랬다, 그지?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 직선 위에 있다는 얘기하고 똑같잖아, 그지? 자, 그래서 이거 두 개 가지고 기울기를 만들어 봅시다. K 빼기 2분의 2k 빼기 2가 되겠지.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가지고 또 기울기를 만들어 볼게요. 5분의 4가 되네. 자, 얘를 저쪽으로, 얘를 이쪽으로 곱해 줄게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곱해주면 10k 빼기 12, 4k 빼기 8, 6k는 2가 되겠다, 그지? 자, 그래서 k 값은 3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1003번 볼게요. 자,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하라 그랬다, 그지? 자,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돼줘야 된다? 한 직선 위에 서로 다른 세 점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야 삼각형이 안 돼. 알겠지? 자, 그래서 자, 이걸 가지고 또 기울기, 또 요렇게 가지고 기울기.
자, 만들면 1분의, 자, 여기서 이거 빼주면 되겠다, 그지? 자, 빼주니까 1 더하기 a. 얘는, 자, 여기서 이거 해주니까 또 1분의, 자, 빼주면 3a 빼기 3. 자, 어차피 분모 1이니까 없어지고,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마이너스 2a는 마이너스 4, a는 2가 되겠네요. 그지? 자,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유형 15, 16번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